아이고 여러분 안녕하세요. 시청자 여러분, 김스타 김시인입니다. 김작가입니다. 예, 여러분 또 재밌는 노래 한번 또 들려드릴까요? 예, 제가 또 시를 했는데 노래를 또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이고, 예. 다리가요, 지금 예, 다리가 어떤 상태인지 알아요? 다리가 기부스했어요. 기부스했어요. 아, 예. 시청자 여러분, 예, 제가 또 지어낸 시인데 노래를 한번 바꿔봤습니다. 재밌는 노래를 바꿔봤거든요. 아, 예. 제목은 괴짜인생입니다. 괴짜인생.
뭐를
너는 무어여, 나는 뭐해여, 이 땅에 뭔가가 인생이냐. 나는 왔단케 너는 왜 왔노? 무어가 무어여 괴짜란가. 아버지 왔어요, 엄마 뭐해요, 왔다며 괴짜가 인생이냐. 콩딱딱 콩딱딱 콩따라락따따. 아이고 아이고, 노래가 또 재미있지요. 아이고, 오늘 노래도 재미있어요. 예, 제가요, 아이고, 괴짜 시인 아닙니까? 괴짜 시인. 아이고, 제가 괴짜 시인입니다. 재미있게 또 이렇게 또 해요. 너는 뭐여, 나는 뭐해요, 이 땅에 뭔가가 인생이냐. 나는 왔단게 너는 왜 왔노? 무어가 무어여 괴짜란가. 아버지 왔어요, 엄마 뭐해요, 왔다며 괴짜가 인생이냐. 쿵따따 쿵따따 쿵따라따따. 아, 여러분, 제가 이렇게 예전에 한번 괴짜 인생에 대해서 보여줬지요. 괴짜 인생 한번 들어보시고 많이 따라하세요, 여러분.